할만하다, 할만하다.
오바치 오바치 오바치.
혜원이 형. Nice. Nice, nice.
몰라요. 오바치 오바치. 오바치 오바치.
Nice, nice, nice.
오바치 오바치. 오바치 오바치.
아 잠깐만 뭐야 잠깐만 우리 있잖아.
내가 심판.
여기 심판이 처음부터
아니야, 안 바꿔도 되고 근데 권위를 진짜 한 명이 부르는데 한 명이 옆에서 잃어버리면 권위가 둘 다 죽어.
애매한 상황.
미안해요.
이렇게
이게 주장으로서가 말을 하고.
오케이, 오케이, 맞아, 맞아, 맞아.
일단 확실하게 가까운
하나, 둘, 셋. 내가 쉬어야 되나?
나 쉬어도 돼.
아니야, 형이.
이거 3쿼터야 4쿼터야?
일단 수비 리바운드만 먼저.
박스아웃 박스아웃하고 앞에 보람이랑 건석이가 하고.
그럼 내가 한번 쉴게. 이렇게 다섯.
중간에 바꿀 때
중간에
아, 4쿼터 재밌겠다. 야 이거 경기 잘 바짝 치러야 돼.
야, 수비 하나만, 수비 하나만.
그래.
이거 스텝 따닥발 이런 거 하지 말고.
저희는 어떤 콜이든 다 받아야 됩니다. 근데 심판이 한 명이 그런데 한 명이 아니라고 해버리면.
오케이, block, block, block. 잡아라.
야, 이거.
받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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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줘.
자, 리바운드 하자.
다음 그 대기하지 말고 한 명은 돌아, 한 명은 돌아. 보고 눈치 보고 돌아.
내가 리딩을 해버리면 문제는 밑에서
자, 박스. 됐어.
백컨트, 백컨트, 백컨트. 한 명 엔드 봐줘, 엔드 봐줘, 엔드 봐줘.
그냥 해도 돼.
됐다, 됐다.
가까운데, 가까운데.
아, 깜깜해.
형님 까비. Good, good.
우리 급하게 할 필요 없어.
재석이.
우리 급하게 할 필요 없어.
조금 아쉽다.
우리 이기고 있어요. 급하게 할 필요 없어.
재석아 4개다. 뭐 오반치해도 상관없다. 사람 많은데 뭐.
빨리 와줘. 공 오는 거 보면 빨리 빨리 자리 와줘, 빨리. 기다리고 있지 말고 공 있는 대로 뛰가줘, 뛰가줘. 건석이도 수비 없으면 따라가줘야지.
다리가 안 돼.
쫓아가줘, 쫓아. 구경하고 있지 말고.
잘했어, 잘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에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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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백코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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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백코트, 백코트, 엔드까지. 뒤따라가지 말고 먼저 가 있어.
오!
저런 거 잘해, 사피.
보람이 형, 보람이 형, 보람이 형. 보람이 형
힘들어.
Nice nice. 좋아요 좋아요.
이번에도 안 풀리면 빨리빨리 뛰어. 보람이한테 보내도 보람이가 왔다 갔다 하지.
고! 자, 10개 벌어졌어요.
앞에서 이거 안 돼.
여유있게 공부해, 여유있게.
너무 늦게 한 거.
됐어 됐어, nice 수비.
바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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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아이 끊기면 선수 교체.
선수 교체요?
네.
선수 교체 있어요. 화이트 선수 교체.
Three, three, three.
이게 너무 자꾸
화이트 선수 교체. 선수 교체.
지금 안 돼, 지금 안 돼.
선수 교체요. 네, 네. 아, 되는 걸 바꿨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화이트 선수 교체할게요. 아니, 그대로 나가세요. 선수 교체할게요.
아, 니 뛰고 뛰고 다 받을까 왜 힘들어?
빨리 빨리.
아, 재석이 들어, 재석이.
빨리 빨리.
형님, 나 오반치 아니래요.
재석이 들어와. 재석이 들어오래.
하다 하다 하고 작전 하나 네. 나 두개 못 틀렸다. 누가 아까 내 포파이로 했어? 어? 타임이요.
작전 타임.
작전 타임, 작전 타임.
시간 가요.
팀이래. 우리 휴식 타임 알고 있어요.
응. 오수빈이 진짜 잘했다. 지금 잘한 그런 와, 진짜 파울 안 하고.
공격 안 되니까 스윙만
너 혜원 씨보다 낫더라. 4, 5반씩보다.
지금 내가 5반씩 아니야, 5반씩 아니야. 아까 누구 내가 5반씩이라고.
그 태어나고요.
네.
지금 좋다, 지금 좋다.
오자마자 뭔가
그림 나가? 그림 나가 돼?
근데 태훈이 형 오반칙이라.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오반칙 아니에요.
야, 무슨
기록하고 있어요.
받아줘라, 받아줘라, 받아줘라. 올라가야 돼.
맞아, 8초예요. 15.9가 돼. 방금 16에서 불었잖아. 이건 50이야.
아, 15에서
15.99에 8초가 걸리는 거거든. 그래서 여기에 15가 16은 아직 16.0이거든.
16.5일 수도 있고 16.7.
그렇지, 그렇지. 우리가 알 수 없는 거니까. 15, 15.9일.
로팔 로팔.
자, 다음에 정수창 가서
시간 데드, 시간 데드.
시간 데드 two shot.
2분만 안 돼도 할게요, 2분 할게요.
2분 2분.
하나 더 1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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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점.
말리면
오케이!
지그재그 스텝. 18초, 18초, 18초.
잡고 이게 지그재그니까 이게 한 발을 걸리는 이렇게
와! 와! 10점!
그렇지.
와! 와!
타임아웃 타임아웃.
레드 썼어, 레드 썼어.
초반에 두 개 썼어.
36초.
레드 몇 개 썼네 타임.
이제
이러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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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레드 타임아웃.
더 뛰어, 더 뛰어. 그래. 야, 공을 안
지금 레드는 다 썼고 화이트는 남았어.
화이트 하나 남았대.
하나. 두 개 다 남았어.
그럼 그리고 shot clock 좀 시켜.
이게 왜냐면 압박하잖아. 박스 못 2분만 만약에 잡은 사람이 지금 나오는 뭐야 나오면 A 나가 있어. 나는 그러니까 바꿔보지.
뛰고 있다.
얘를 지금 빼야 돼. 그래서 공이 못 되니까 얘를 지금 빼놓자. 원래 경험 동생이다. 경험 있다고.
타이밍가 송태섭이 필요한데 여기. 송태섭이 필요한데.
관리 잘해.
송태섭이 있어요. 프레스를 들고.
프레스
왜냐면 여기 프레스 봐. 근데 어차피 송태섭 없으니까 패스 넘어가. 이거 볼 끌려면 안 돼.
10초. 네. 10초. 5, 4, 3, 2, 1.
빨리 됐다 됐다 됐다.
그럼요. 14초. 박세롬. 파울 계속 올려줘. 파울 3개.
이제 파울 작전 할 거야. 계속 파울 끊을 거라. 계속 끊을 거라고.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다시 받아, 다시 받아, 다시 받아, 다시 받아.
됐다, 다 써도 된다. 다 써도 된다. 천천히 된다.
시간 잠깐만요. 시간 안 갔어. 시간 안 갔어.
14초 계속 멈춰있는데. 아니 14초가 안 갔어.
시간이
shot clock이 안 가길래 내가.
일단 죄송합니다. 이거
그러니까 메인 시간을 갔는데 shot clock이 안 갔어.
아니 30초에 시작했는데 시간이 안 갔어요.
28초 지났는데. 아니 시간을
아이디어 진짜 잘 짰대. 맨날 하다가 늘어지는 게 딱 여기서
이거 이거 한번 더 이거 얘야.
저렇게 진지할 수가.
몰라 내
예전 활동할 때 저렇게
구석이.
바스켓 아니야?
형 안 갈게요.
형!
안 들어가, 안 들어가.
Shot clock은 안 갔는데 14초는 안 지났어요. 그러니까 2분 쏘는 거야.
Good shot!
이건 시간 다 해줘야 돼.
야, 양쪽에 우리, 양쪽에 우리.
하프 아니야, 하프 아니야. 시간. 시간 빨리 빨리 이해해줘, 이해해줘. 시간 빨리 줘.
이제 팀파울이야, 팀파울.
이거 빨리 해줘요.
끊었어, 끊었어, 끊었어. 확실히 끊었어. 끌어도 된다, 끌어도 된다.
화이팅, 화이팅!
넣으면 끝.
나이스, 나이스!
티맥 정도 와야 뭐.
나이스 컷! 아, 까비, 까비. 집중, 설마.
야, 레드.
발벌하다, 발벌해.
보니까 저렇게 해서 시합 나가도 되겠다. 분위기가. 시합 나가도 분위기 나오겠다.
다 같이 사진 한번 찍어요. 네, 다 같이.